더듬더듬 성경읽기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장입니다. <clears throat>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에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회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해설입니다. 무리들은 빌라도의 관정까지 가서 예수님을 거짓 증거로 고소했습니다. 이 절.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외치며 십자가까지 따라와 군병들과 함께 예수님을 조소했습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빌라도는 세 번이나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지만 자신의 양심과 판단을 따르지 않고 다수의 편에서 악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분봉왕 헤롯은 예수님에게서 이적 행하심을 바라며 그분을 보고자 했습니다. 팔 절. 예수님은 중심을 보시는데 그는 정함이 없는 자의 전형입니다. 예수님은 그를 상대조차 하지 않으시고 서로 원수였던 빌라도와 헤롯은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서 친구가 됩니다. 구 절, 십이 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가실 때 군인들은 구레네 사람 시몬을 잡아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이십육 절. 마가는 그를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로 말하는데 사도 바울도 이에 대해서 말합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이 사건은 시몬만이 아니라 그의 모든 가족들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복을 가져다 줍니다. 시몬만이 아닙니다. 골고다로 가시는 동안 예수님을 보며 가슴을 치고 우는 여자의 큰 무리와 남자들도 있었습니다. 이십칠 절. 물론 그것은 시몬과 같이 구원 얻는 믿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고 하셨는데 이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주님을 불쌍히 여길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불쌍히 여길 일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가슴을 치며 돌아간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것은 슬픔의 표시이기는 하나 회개의 증거는 아닙니다. 사십팔 절. 골고다의 십자가에서는 예수님 양편에 달린 행악자들이 등장합니다. 삼십이 절. 한 사람은 죽어가면서도 주님을 조롱했지만 한 사람은 오히려 그를 꾸짖었습니다. 삼십구 절. 그는 죽음의 순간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을 발견했습니다. 사십일 절. 자기 죄를 인정할 뿐 아니라 무엇보다 예수님의 의로우심을 인정했습니다. 사십이 절. 그는 자신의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아 하나님에게서 끊어지는 가장 무서운 고통과 죽음을 당하는 순간에도 한 죄인을 구원하셨습니다.
백부장은, 백부장은 예수님의 사형 책임자였습니다. 그 모든 일들을 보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십칠 절. 그리고 그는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라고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 처음 등장합니다. 그는 공회원이었으나 예수님을 정죄하는 일에 동의하지 않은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 그는 하나님의 나라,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으나 숨겨진 제자였는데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고 용기를 얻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고 자기 묘실에 예수님의 시신을 모셨습니다. 제자들은 보이지 않았음에도 말입니다. 이 사람들을 보며 무엇을 깨닫습니까? 날이 이를 것입니다. 이십구 절. 그날은 크고 두려운 날이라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차라리 보지 않고 산들이 자기 위에 무너지게 되기를 바랄 것입니다. 삼십 절. 그날 예수님의 심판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하며 살았고 예수님을 어떻게 대했는가로 결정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고난 보시고 죽으시는 그 현장까지 그 여정에 나타난 이 수다한 사람들 중에 당신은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이십사 장입니다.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그것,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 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는 하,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물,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듬이는, 더듬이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해설입니다.
예수님의 장사를 위해서 향품을 준비한 여인들은 안식, 안식일 후 첫날 새벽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열린 무덤에 주님의 시신은 없었고 두 천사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합니다. 그때 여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고 부활의 소식을 믿었습니다. 팔 절. 그러나 제자들은 여인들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지만 베드로는 무덤에 가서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보고 놀랍게 여깁니다. 제자들의 무리에 속하지는 않았으나 주님을 따르던 글로바와 한 제자는 엠마오로 가던 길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동행한 일을 기록합니다. 그들은 눈이 가리어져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십육 절. 주님은 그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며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구약의 내용들을 가르치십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엠마오에 도착해 주님이 그들에게 떡을 떼사 축사하시고 주실 때 그들의 눈이 밝아져 주님을 알아보게 되었으나 주님은 이미 떠나신 후였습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이 일을 사도들에게 전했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나타나셨다라는 사실도 확인합니다. 삼십오 절 삼십칠 절. 이때 주님은 제자들이 모인 자리에 오셨고 부활하신 것을 친히 보여주셨고 제자들은 너무 기뻐 믿을 수 없었습니다. 사십일 절. 주님은 그들로 성경의 성취를 알게 하셨습니다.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그들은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을 통한 죄사함의 회개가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과 이 일의 증인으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 그들은 이제 슬픔이 아니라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와 성령의 권능을 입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성경을 통한 이 진리의 확증은 두려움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했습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믿기 전 그들을 사로잡았던 두려움은 믿은 후 기쁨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부활 신앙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신앙은 세상에서 당하는 어떤 고난과 환난과 역경에서도 주님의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그분이 모든 권세를 가지고 온 세상을 다스리심을 알고 기뻐합니다. 이 기쁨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이 세상을 살게 합니다. 비록 불이익과 손해와 수고와 대가의 지불, 죽음을 요구할지라도 말입니다. 여기까지 더듬더듬 성경 읽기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